히브리서 구 장 십 절을 봅니다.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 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이 성소 제도를 이 상징으로 참 예수님께서 이 복음의 역사로 우리를 죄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가 되게 하는 그런 복음을 상징하는 그런 상징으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그 상징을 실체로 믿고 그렇게 완전히 잘못된 그런 신앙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성소 제도를 철저하게 개혁을 하여 완전히 다른 예수님께서 새 언약의 성소에서 우리를 완전히 하나님의 성소로 만들어 주시는 그때까지 맡겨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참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런 성소, 이 하나님의 참된 그 성소로 완전히 개혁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에게 주었던 지상성소는 완전히 폐지가 되고 전혀 다른 성소를 세울 것이다. 그런 말이죠. 히브리서 칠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을 봅니다. 제사 직분이 변혁한 즉 바꿔졌다는 말입니다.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 유다로조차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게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체에 상관된 계명의 법을 쫓지 아니하고 오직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좇아 된 것이니 증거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계명이 연약하며 무익함으로 폐하셨다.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하나님의 참된 이 제사장이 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장으로 일을 했던 그 성소, 그걸 철저하게 바꾸어 버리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제사장으로 일하는 그런 성소를 세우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론이 예수님을 이 상징하는 것입니다. 아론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아론은 전혀 할 수가 없었죠. 죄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마음판에 죄가 새겨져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본성이 죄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죄를 해결하고 우리 본성 속에 있는 우리의 죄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해방하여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죄가 있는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그 일을 해야죠. 그런데 아론은 전혀 그런 능력이 없어요. 아론은 인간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아론이 할 수 있는 일은 우리 육체의 이 일을 해서 육체를 정결하게 하는 그 일밖에 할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육체를 아무리 정결하게 해봤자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진 그 죄, 마음속에서 작동하는 그 죄로부터 우리를 전혀 해방시키고 그 죄를 해결해 주지를 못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에 계실 때에는 참 우리와 똑같은 그러한 사람으로 사셨지만 이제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대제사장으로 일하실 때에는 더 이상 연약한 사람으로 일할 필요 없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완전히 죄에서 해방시키는 그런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께서 이 확실하게 그렇게 말씀을 해 주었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진짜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셔서 전능한 능력으로 우리 속에서 작동하는 죄로부터 완전히 구원하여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예수님의 복음을 가장 완전하게 전한 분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서 이 역사를 해야만 죄에서 해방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누누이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 마음에 계시지 아니하면 아무리 예수님을 믿어도 죄에서 해방되지를 못하고 소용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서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확인하고 이 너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만약에 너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는다고 하면은 너희는 버림받은 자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지 않는다고 하면 아무리 예수님 믿어봤자 죄로부터 해방되지를 못하고 소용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론을 통해서 이 역사했었던 그 성소제도 그걸 철저하게 이 폐지해 버리시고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제사장으로 일하시는 그 성소를 확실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성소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그 성경책이 히브리서예요. 그런데 참 이 안식일교의 선조들, 그들은 재림 운동이 철저하게 끝까지 하나님의 운동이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그 운동이었다. 그것을 고집스럽게 계속해서 광신적으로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윌리엄 밀러를 통해서 이 전하신 그 말씀과 그 역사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고 역사다. 그걸 억지로 이 믿고 그러한 이 교리를 세우려고 하니까 하늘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늘에 지상성소와 같은 그러한 똑같은 성소를 세우시고, 그리고 아론이 했던 것과 똑같은 그런 성소 봉사를 전능하신 예수님도 그렇게 한다. 그게 이 안식교 선조들이 세운 성소 교리예요. 왜 그러한 교리를 세워야만 했느냐? 그걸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 게 각시대의 대쟁투 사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성소 문제는 천팔백사십사 년의 실망의 신비를 해결하는 열쇠가 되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손이 큰 재림 운동을 지도하셨다는 것과 하나님의 백성의 위치와 현재의 의무를 가르쳐 주므로 진리의 전체적인 체계가 상호 연결되고 조직되어 있다는 것을 밝히 보여주었다. 예, 예수님의 제자들이 고민과 실망의 밤을 지낸 후에 주를 보고 기뻐했던 것처럼 믿음으로 재림을 바라보았던 사람들은 이제는 기뻐하게 되었다. 그들은 주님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상을 주시기 위하여 영광 중에 나타나실 것을 고대하고 있었다. 그들의 소망이 깨어졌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고, 그들은 무덤에서 마리아와 함께 사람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부르짖었던 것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다시 지성소 안에서 주님, 곧 미구의 왕과 구주로 다시 오실 자비로운 대제사장을 배웁게 되었다. 성소에서 나온 빛은 과거, 현재, 미래를 환하게 비추어 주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착오 없는 섭리로서 그들을 인도하여 주신 사실을 알았다.
초대의 제자들처럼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기별을 비록 충분히 이해하지는 못하였으나 그 기별을 모든 면에서 정확하게 전하였다. 그 기별을 전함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였기 때문에 그들의 수고는 주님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았다. 다시 산 소망이 생겨서 그들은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했다. 이거 완전 거짓말입니다. 이 안식교 선조들 몇 명, 그 사람들은 하늘에 성소가 있다고 그렇게 억지로 성경을 해석하여 이 하늘 성소, 그걸 통해서 재림 운동이 잘못된 것이 아니다. 그 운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성소를 세우고 거기서 역사하는 것을 깨닫도록 그 재림 운동한 사람들을 이끌었다. 그렇게 이 구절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 재림운동 참여했던 사람들은 그 이 안식교 선조들이 말하는 그 하늘 성소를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억지예요. 거짓말도 그런 거짓말이 없습니다. 그걸 끝까지 고집하고 믿었던 사람들은 안식교 선조들 몇 명에 불과해요. 그 사람들은 하늘의 성소를 통해서 자기들이 재림운동했었던 그 실망이 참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진 것이고 하늘의 성소로 자기들을 이끌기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섭리였다. 그래서 하늘의 성소가 있는 것을 통해서 참 재림운동의 실망이 완전히 해결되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참 기쁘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하늘의 성소를 믿고 기뻐했던 사람들은 안식교의 선조들 가운데 몇 명에 불과해요. 재림운동에 참여했던 그 사람들, 그 재림운동을 이끌어갔던 지도자들, 그 기라성 같은 그 지도자들이 다 예수님께서 자기들이 전한 대로 재림하지 않자 자기들이 이끌어갔던 그 재림운동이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재림운동을 이끌어갔던 그 지도자들 가운데 한 명도 남김없이 재림운동이 하나님의 운동이 아니었다라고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고, 그들은 다 떠나갔습니다. 윌리엄 밀러, 예, 조슈아 하임스, 실베스터 블리스, 아폴로스 헤일, 조사이아 리치, 사무엘 스노우, 조지 스토스. 이 사람들은 참 재림운동을 이끌어갔던 참 능력 있는 그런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가운데 한 명도 재림운동이 하나님의 운동이었다, 끝까지 고집하면서 믿고 재림운동이 잘못되지 않았다고 광신적으로 믿는 안식일 교회 선조들이 전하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이 메인 주의 그 포틀랜드 그 지역에서 진짜 광신적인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생겨났다. 그러면서 안식일 선조들이 주장하는 게 완전히 광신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귀도 기울이지를 않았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이 재림 운동, 그게 참 하나님의 운동이고 역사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증거에 의하면 이 천팔백사십삼 년 그때에 각 교회로부터 제명을 당했다고 이 증거하고 있는데, 그 제명 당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십만 명, 어떤 사람은 오만 명이었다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재림운동을 전적으로 믿고 그 말씀만을 따라서 이 재림 준비를 했었던 그 사람들은 그냥 흐지부지 믿은 게 아니에요. 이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날 예수님께서 절대적으로 백 퍼센트 온다, 그렇게 확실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재림을 할 텐데, 예수님 재림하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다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십만 명, 오만 명 되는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집 다 팔았습니다. 그 팔아서 재림운동에 바쳤어요. 그래서 재림운동 하는 그 사람들 가운데 출판소들이 얼마나 많이 생겨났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재림운동에 자기의 재산들을 전적으로 바치게 되었기 때문에 재림운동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에게 재물이 아주 넘치도록 이렇게 생겨난 거예요. 그러니까 재림운동이 사람들에게 완전하게 철저하게 쉽게 전해지도록 하기 위하여 이 출판소들이 수도 없이 생겨나고 그 자기들이 믿고 있는 재림 기별을 책자로 만들어서 낙엽처럼 뿌렸습니다. 그런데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날 예수님이 재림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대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거짓으로 역사를 하면 그냥 거짓말이었구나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완전히 망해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단의 거짓말, 그걸 하나님의 참된 진리라고 역사를 한다고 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책임져야 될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재림 운동에 참여하고 경제적으로 완전히 망해버렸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사단의 거짓말을 따라서 믿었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이 책임 전혀 없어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단의 거짓말을 믿고 있었던 것이니까 결국 그들은 사단에게 속아서 완전히 망해버린 것이죠. 경제적으로만 망한 게 아닙니다. 재림 그 기별을 백 퍼센트 완전하게 믿는 사람들 가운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아서 재림운동에 바치려고 할 때에 결혼한 사람 두 사람 다 그렇게 믿으면 이 그렇게 이 재림운동에 자기 재산들을 다 팔아서 바쳤겠지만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그걸 도무지 믿을 수 없었다, 믿지 않는다. 그러면 재산 다 갖다 바치려고 하면 한 사람은 반대할 것 아니겠어요? 그렇게 계속해서 반대하고 그렇게 할 때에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하면 뭐 가족들 다 소용없잖아요. 그러니까 재림 그 기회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 이 부부간에 이혼한 사람도 많이 생겨난 것이죠. 그때 재림하지 않자 이 가족, 이 부부, 그것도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를 하실 가능성 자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광신적으로 끝까지 재림운동은 하나님의 운동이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하늘에 성소가 있다. 예수님이 이 땅으로 온 게 아니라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날 성소에 있다가 지성소로 간 것이다. 아니, 성소가 도대체 얼마나 이 넓고 그렇게 하길래 예수님이 성소에 있다가 지성소, 그 휘장만 열면 들어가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예수님이 재림할 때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말씀했잖아요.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지성소로 갔다고 하는 겁니다. 아니, 그 휘장만 열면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데 휘장을 그때까지 한 번도 연 적이 없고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에야 지성소의 휘장을 열고 구름을 타고 그리로 들어갔다. 이게 완전히 사단의 거짓말 중에 거짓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이 거짓을 따라서 역사한 적 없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성소, 지성소라는 건물이 있고 아론이 했던 것과 같은 그런 성소 봉사를 하신다고 하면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소 봉사할 수 없습니다. 아론은 마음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육체에만 일을 했고 예수님도 그런 식으로 일을 한다는 것이에요. 하늘의 성소 아무리 철저하게 믿어도 우리의 죄 전혀 해결되지를 못합니다. 차라리 하늘에 있는 성소 그런 걸 전혀 모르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 성소 휘장을 갈라버리시고 예수님 안에서 이 하나님의 보좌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철저하게 다 열어버리셨죠.
그렇게 성소는 전혀 몰라도 예수님을 참 믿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지, 지성소에 계신 아버지의 보좌, 그 보좌가 바로 은혜의 보좌예요. 그들은 오직 예수님만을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에 그냥 나간 거예요. 그런데 안식일 교회는 하늘에 성소가 있고 이 성소 이 문이 닫히고 지성소 문을 열어, 열었다. 그러니까 성소 문이 닫혀버렸기 때문에 이 지성소에 계신 은혜의 보좌에 나갈 길이 막아버린 것이에요. 그래서 안식일 교인들은 아무리 예수님을 믿어도 은혜의 보좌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신앙이 그들로 하여금 이 예수님의 은혜의 보좌에 나갈 수 없도록 만들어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성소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은혜의 보좌에 나가서 죄가 해결이 되는데, 안식일 교인들은 자기들의 믿음 때문에 은혜의 보좌에 나갈 수 없는 그런 신앙을 해버리고, 결국 안식일 교인들은 죄가 전혀 해결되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는 그런 신앙을 하도록 만들어버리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히 폐지해버린 그 지상성소와 똑같은 것을 하늘에 세우고 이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기 위하여 조사 심판을 한다. 그거 완전 거짓말입니다. 우리의 죄의 도말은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이후에 도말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을 믿을 때에 그때 죄를 완전히 도말해 버리신다. 도말해 버리셨다. 그런 말씀을 이사야서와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서 너무나도 확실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식일 교회 신자들은 자기들이 조사 심판 받기 전에는 죄가 도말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죄가 전혀 해결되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런 신앙을 하도록 만들어버리고 있습니다.